저한테 오늘 메시지 다 읽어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밤늦게까지 읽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보고 어디 뭐 댓글도 좀 보고 보면 도움이 되는 게 많아요. 우리가 모르는 걸 아주 정말 잘 체크합니다. 그런데 요걸 악용하는 집단이 있어요. 댓글 선점해가지고 메뉴에다 해놓고 그 거짓말 써놓고 막 좋아요 눌러가지고 조작하고 국민의 눈을 흐리는, 요건 이따 우리 총리께서 한번 말씀하실 때 한번 체크해봐야 되겠어요. 전에 댓글 여론 조작하는 거 수사 좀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? 저기 행안부
네, 예, 예, 하고 있습니다.
좀 하고 있어요? 어떻게 하고 있어요?
<laughs> 경찰청에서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예, 진행하고 있습니다.
만들었어요? 어쨌든 성과를 좀 보고를 좀 하라고 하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너무 지저분해요.
예.
그리고 저기 이거는 우리 한성숙 장관님은 종전 직장 상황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 대표적인 포털이니까 그 댓글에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매크로로 쓰는지 어떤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하는지를 대충 기술적으로 좀 체크 가능하죠.
네. 네, 기술적으로 IP 체크하면 저희가 이제 댓글 보면서 예전에 체크해 보면 특정한 집단이 반복적으로 쓰는 경우가 벌어집니다.
그러니까요. 그 업무방해 아니에요.
댓글에 이제 그 프로필을 연결해서 자, 그 어떤 사람이 이 댓글을 쓰고 있는지 많이 쓰고 있는지 리스트도 보여주고 이런 개선들을 계속 할 필요가 있죠.
그러니까 조작이 너무 심해요. 하여튼 그것도 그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정보 조작 행위이기 때문에 그건 행안부에서 이거는 그냥 누구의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 순위 조작하고 이런 거는 업무방해일 뿐만 아니라 정보 조작이라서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. 이게 너무 심해요. 그건 각별한 경각심을 가지고 경찰이든 검찰이든 행안부든 법무부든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
예.